마인드. 지금까지 철학자들은 마음 또는 심성으로 번역했습니다. 그 역사가 100년이 넘습니다. 1881년 발행된 일본 철학 사전에는 mind를 마음의 심자 한자로 심으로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그걸 당연하게도 마음으로 번역한 것입니다. 한국인에게는 마음은 감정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영어 mind는 감정적인 요소가 없는 단어입니다. 무엇이 좋을까요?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네, 머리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Mind는 앎의 과정을 처리하는 인간의 정신 혹은 정신 활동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생각으로 바꿔 이해해도 좋습니다. 생각으로 번역해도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순수 이성 비판에서는 mind는 감성, 지성, 이성이라는 인간 머리 3요소가 모두가 위치하는 곳을 뜻합니다. 그런데 생각은 그 중에서 지성이 담당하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수 이성 비판에서 또는 칸트 철학에서 mind를 생각으로 번역을 하면 의미가 충돌할 수 있습니다. 생각은 think, thought 이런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머리로 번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고대 그리스어로는 누스라 했습니다. 누스는 원리에 입각한 지적인 생각을 뜻했습니다. 철학 문헌에서 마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머리로 바꿔 이해합니다. 생각이라는 단어로 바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마음이라는 단어가 등장해서 의미가 모호해진 문장이 좀 더 명료하게 바뀝니다. 몇 가지 연습을 해보지요. 표상들을 받아들이는 우리 마음의 수용성이 감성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걸 바꾸면 머릿속 이미지들을 만드는 우리 머리의 수용성이 감성이다 라는 뜻으로 좀 더 쉽게 이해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대상이 우리의 마음을 촉발해야 된다라는 문장은 어떤 방식으로든 대상이 우리의 머리에 영향을 미쳐야만 한다라는 문장으로 바뀔 수 있겠지요. 마음을 연구하는 학문이 뭐냐고 물으면 사람들은 심리학이라고 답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의 정확한 의미를 압니다. 심리학은 마음이 아니라 머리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머리에는 감정적인 기능도 있겠지요. 과거 우리 동양 사람들은 생명의 본질을 심장에서 찾았습니다. 그러나 서양 사람들은 머릿속 정신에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옳다는 것을 과학이 밝혀냈지요. Mind는 머리입니다. 생각으로 번역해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